자, 우리 코스피 에너지는 이렇게 만들어냈을 때 코스닥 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아쉽게도 상승 에너지가 많이 올라오지 못했어요. 그에 대한 여러 가지 견해와 근거가 있을 수 있지만 일단 제가 봤을 때는 2차 전지의 매도세가 한몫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피보나치 비율을 잠깐 한번 볼게요. 고점과 저점에 어디까지 0.5 중심값까지 847포인트까지 올라왔었네요. 일단 이 고점과 저점의 중심값까지는 올라왔어요. 근데 618 비율을 도달하지 못했습니다. 아쉽게도. 그럼 얘는 살짝 다르게 봐야 돼요. 그러면은 얘도 이제 다시 봐야 됩니다. 분봉 에너지 잠깐 볼게요. 이 고점과 저점에 618까지 내려갔었어요. 코스닥은 조금 더 약할 거라고 말씀을 드렸죠. 618까지 내려왔다가 236 비율까지만 반등했습니다. 전고 돌파를 못했어요. 얘는 여기서 살짝 왔다 갔다 하다가 에너지가 톡 올라오는 모습이 나와도 한번 눌릴 가능성이 좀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코스닥은 의외로 많이 안 눌릴 가능성을 살짝 열어두겠습니다. 많이 내려왔다가 반등했지만은 위원님 이거 전고 돌파를 못했어요. 그러면은 좀 세게 눌릴 수도 있지 않나요? 아, 물론 그럴 수도 있습니다. 현재 코스닥 에너지는 뭉축되는 과정일 것 같아요. 내려와도 그냥 여기 사이가. 물론 현금화를 좀 해야 되겠죠, 코스닥도. 그래도 일단 내려갈 에너지가 좀 보이니까 밑에서부터 올라갔던 이러한 상승 추세선이 이탈됐으니까 추가적인 하방 관점을 잠깐 보자고요. 코스닥은 일단은 전저점이었던 여기 레인지까지 보겠습니다. 피보나치 0.618 비율가 근처를 다시 한번 볼 가능성을 볼게요. 포인트로는 776포인트 정도 될 것 같은데 실제로 내려올지 안 내려올지 한번 보자고요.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790포인트는 웬만하면 지켜주면 좋겠는데 다음 주에 한번 봅시다. 그걸. 요렇게 만들어주는 추세선, 이렇게는 만들어주는 추세선, 요렇게 한번 작도를 싹 해봅니다. 여기도 작도를 한번 싹 해봐요. 자, 우리 코스닥은요 올라오면은 이 845에서 870포인트 사이 매물이 조금 두터울 것 같아요. 여기 저항, 여기 지지, 지지, 여기 매물대, 또 지지, 뭐 여기 매물대, 여기까지 올라오면은 왔다가 N자 패턴으로 올라와서 다시 한번 저항 받는 척 했다가 뺐다가 코스피가 추세선을 돌파할 때 그때 얘는 위를 검은색 900포인트를 찍으면은 눌렸다, 얘는 그대의 돌파. 그때가 이제 내년을 봐야 됩니다.
강흥보 대표, 이안 전문가, 김민형 전문가는 개인 투자자에게 전화, 메시지 등 개별 접근을 하지 않습니다. 모든 결제는 트레이드스터디 사이트에서만 이루어지며 별도의 계좌로 입금받지 않습니다. 각별한 주의 부탁드립니다.